요한 1서 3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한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함께 읽은 요한일서 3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희생적인 사랑, 이와 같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희생적인 사랑. 네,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준비된 영상이 있는데요. 영상 한 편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유학 중인 한국 대학생이 술에 취해서 전철 선로에 떨어진 한 일본인을 구하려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들은 한국인에 대한 인식을 새삼 바꾸게 됐을 뿐 아니라 일면식도 없는 외국인을 구하려 한 그의 행동이 이웃의 일에는 무관심한 일본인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한다고 말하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가족도 아니고 또 친구도 아니고 친한 직장 동료도 아니었던, 얼굴도 알지 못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졌던 그 고 이수연 청년을 보면서 희생적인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이수연 청년의 이야기가 일본에서는 굉장히 이목이 집중된 뉴스였다고 합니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했던 그 일본에서 어느 한 사람이, 그것도 일본 사람이 아닌 외국인이 자신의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며 희생했다는 것은 일본 사람들에게 굉장한 충격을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또 감동도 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매해마다 이 이수연 청년을 위해서 일본에서 추모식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수연 청년이 이 취객을 살리고 자신도 목숨을 건졌더라면 추모식은 당연히 없었을 것이고 또 이렇게까지 일본에서 기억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희생을 했기 때문에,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기억되고 있는 것이죠. 희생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니까요, 희생은요, 어떤 사물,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자신의 목숨, 재산, 명예를 바치거나 버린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희생은 남을 위해서 내가 죽는 것을 뜻합니다. 솔직히 희생은요, 우리가 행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것입니다. 동시에 이 희생은 사랑 중에서 최고의 사랑이자 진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레바논의 철학자이자 시인이었던 칼릴 지브란, 희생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을 합니다. 너희가 너희 가진 것을 줄 때 그것은 주는 것이 아니다. 참으로 주는 것은 너희가 너희 자신을 줄 때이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희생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나의 목숨을 주는 것 외에 다른 어떤 것을 주더라도 그것이 집이던 간에 돈이던 간에 차이던 간에 나의 목숨 아래에 있는 것들은 참된 희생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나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돈이 목숨보다 중요한가요? 아니면 집이 목숨보다 중요한가요? 심지어 나의 자녀들보다 나의 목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자신의 목숨까지도 지불해야 되는 이 희생은 우리가 실천하기에는 너무나 굉장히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희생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 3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성경에서 제사를 드린 사람들을 찾아보면 가인과 아벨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야훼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야훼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오늘 본문 요한일서에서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인은요, 악한 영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동생 아우를 시기하고 질투해서 죽이는 죄를 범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는요, 희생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소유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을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입니다. 그것이 희생의 차이입니다. 희생은 드릴 수 없는 것까지도 모두 드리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벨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지만 가인은 자기 자신만큼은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 두 사람의 마음을 알고 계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이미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나의 마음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이 희생을 떠올려 보시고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희생의 예배를 진짜 드리고 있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해 내가 하나님께 어떤 희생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지 묵상하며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요한일서 3장 13절 말씀에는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여러분, 세상은 참으로 악하고 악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희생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너무나도 미워하고 미워합니다. 이 말씀은 다시 말해서 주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것과 완전히 이 뼛속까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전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뼛속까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희생이 무엇인 줄 알고 그 희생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나 자신까지도 드린 사람, 그것이 희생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만 하니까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할 수 없는데도 사랑을 하는 것이 바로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바보는요, 지능이 부족하여서 정상적이지 못한 사람을 뜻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지혜로운 바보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바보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바보는 세상과 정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바보, 희생적인 사랑을 하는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육은 죽어 있지만 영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육에서의 귀한 삶과 영에서의 귀한 삶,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영에서의 귀한 삶을 택하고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영적 축복이 반드시 따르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육신은 힘들지만 영은 더 강건하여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형제를 사랑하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랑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나요? 사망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저주 중에서도 아주 큰 저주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형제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생명으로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생명으로 들어간 사람은 형제도 사랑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랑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조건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열심히 꼬박꼬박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방언으로도 기도하지만 그 사람에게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생명을 얻을 수가 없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그 사건으로 인해서 내가 영원히 살 수밖에 없는 존재로 거듭났다는 것을 뼛속까지 믿게 된다면요, 우리는 사랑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 16절 말씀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오늘 말씀이 무겁게 다가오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 마지막 말씀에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요, 살인을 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겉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을 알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속사람을 보고 우리를 판단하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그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그것도 살인이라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그 마음으로만 우리가 살인을 저지른다고 하나님께서 보신다면 우리는 지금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인생에서 대인관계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이 인생에서 거의 대부분의 스트레스가 이 대인관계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한 온라인 취업 사이트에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직장인 70% 이상이 업무보다는 직장 내 대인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너무나도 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 설문조사에서 나타났는데요. 그만큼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부딪히고 싶지 않지만 부딪혀야만 되는 그런 어려운 대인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마워하지 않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무관심, 또 열등감, 무시하는 마음, 선입견, 편견 등 대인관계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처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목숨을 버리다, 이 목숨을 버리다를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요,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이 말씀과도 같은데요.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목숨을 버린다는 것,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나의 남편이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내 자녀가 십자가입니까? 아니요, 내 남편도 내 자녀도 그 어느 누구도 내 십자가가 아닙니다. 나의 십자가는 내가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애쓰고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애쓰고 노력할 때 그 사랑하는 마음까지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원수 사탄 마귀와 싸우려고 하는 그 자신이 바로 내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누군가의 관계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해결하고 싶지만, 이 대인관계를 잘 이루고 싶지만 그 관계 문제 해결이 상당히 어렵다는 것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목숨을 버리다. 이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전심으로 뜨겁게 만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왜 나를 위해, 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우리는 실제로 예수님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 예수님은 어떻게 나를 아시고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만 믿기만 하면 영생이라는 선물을 얻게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처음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이 이수연 청년은요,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그 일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 선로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청년의 마음에는 아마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이죠. 사람을 구해야겠다, 살려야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자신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 선로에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결국에는요, 이수연 청년은 또 자신과 같이 뛰어들었던 일본 사람과 함께, 그래서 총 3명, 취객과 이수연 청년과 또 일본 사람이 그 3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수연 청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취객은 자신의 목숨을 위해서 뛰어들었던 그 두 명의 사람을 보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선로의 취객이었다면, 나를 위해서 누군가 도와주기 위해서, 내 목숨을 살려주기 위해서 누군가 그 죽음 가운데 뛰어들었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겠습니까? 내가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나를 죽음에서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 나타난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세상에 목숨보다 더 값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을 지불하셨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지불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희생적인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삶, 그것이 우리가 꿈꾸고 실천해야 되는 2023년 마무리를 잘하는 우리의 축복의 삶인 줄 믿습니다. 2012년에 개봉한 철가방 우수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요. 김우수라는 이름을 가진 자장면 배달부가 나옵니다. 일명 철가방 천사라고 알려진 이 김우수 씨는요, 고시원 생활을 하면서 매달 5명의 아이들을 후원했다고 합니다. 과거에 자신도 고아로 자란 아픔이 있었고 방화 혐의범으로 교도소에서 수감되어서 수감 생활을 했던 이력이 있지만 감옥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소 후에 그 자장면 배달부로 일하면서 월 70만 원밖에 되지 않는 그 월급을 받으면서 고시원비 매달 15만 원씩 내면서 그 나머지 돈으로 자신의 생활비를 충당하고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5명의 고아의 아이들을 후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달에 70만 원 받으면서 그 70만 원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더 먹고 싶었고 더 좋은 것을 입고 싶고 더 좋은 것을 입고 싶었고 더 좋은 곳에서 살고 싶어서 저축을 하고 싶었던 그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김우수 씨에게는 오직 그 5명의 아이들을 도와주고 후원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너무나도 컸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김우수 씨는요, 2011년에 짜장면 배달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그 5명의 아이들이 이 김우수 씨의 장례식을 참석하고 또 슬픔을 나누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희생은 나를 드리는 것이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또 희망을 전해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2023년이 며칠 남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희생을 원하고 계시는지 한번 묵상해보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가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또 형제들에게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영생을 얻은 자녀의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생을 받은 자녀의 삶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그 삶을 증명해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형제를 미워하지 않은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목숨을 버리는 사랑, 정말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싶어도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2024년 내년 2월에 말레이시아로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는데요. 말레이시아 일정표를 보니까요, 2월 14일 수요일에 그 말레이시아 땅에 있는 보육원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보육원에 있는, 말레이시아 땅에 있는 보육원에 있는 그 아이들을 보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는데요. 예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이 말레이시아 땅에 있는 우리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에게 온전히 우리 말레이시아 팀을 통해서 전달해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아울러 말레이시아 팀뿐만 아니라 우리 필리핀 팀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묵상하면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정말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희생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이 희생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전해야 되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희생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더 깊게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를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모든 땅 가운데 반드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삶을 통해서 희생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더욱더 쓰임받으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버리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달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형제를 미워하였다면 미워했던 모든 마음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형제를 희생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며 그 형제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그 예물 드리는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예물 드리는 손길과 마음과 믿음 위에 30배, 60배, 100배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의도 순복음 교회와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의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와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 충만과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